예, 오늘은 컴퓨터 수리 영상입니다. 컴퓨터 수리 중에 가장 어려운 증상, 블루 스크린이 뜨는 그런 증상 때문에 들어온 컴퓨터인데요. 지금 컴퓨터를 보시면, 어, 에스에스디가 일반 에스에스디가 아니고 엠 닷 투형 에스에스디가 들어가 있거든요. 제 처음 생각으로는 이 그래픽카드에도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가려져 있고 또 에스에스디에 방열판이 없고 해서 엠 닷 투 에스에스디의 발열 때문에 그런 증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실제로도 그런 경험이 제가 여러 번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방열판을 지금 달았거든요. 저렇게 방열판을 달고 윈도우 재설치하는 도중에도 블루 스크린이 뜨고, 블루 스크린이 안 뜨더라도 윈도우 설치 중에 계속 오류가 뜨고 그러더라고요. 어, 지금 그래서 원인이 뭘지 지금 차근차근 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 상태로 윈도우 설치 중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화면이 올라오고요. 이제부터 윈도우 설치 과정이 진행이 될 겁니다. 아, 요즘 AMD CPU 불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또 CPU 불량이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들긴 하는데, 아, 설마 CPU 불량은 아니겠죠? 아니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저 파일 설치를 하는 중에 오류가 나고 또 뭐 블루 스크린이 뜨고 뭐 이런 증상이 있더라고요. 지금 총 제가 이거 지금까지 네 번째 하는 건데 세 번 다 그런 오류가 있었어요. 또 카메라만 들이대면 또 잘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예, 예, 블루 스크린 뜨죠? 파일, 파일 복사하는 도중에 저렇게 블루 스크린이 올라와요. 메모리가 현재 지금 두 개가 있는데요. 팔 기가짜리 두 개인데 저 슬롯은 제가 바꿔봤어요. 어, 이 번, 사 번 슬롯으로 처음에 했는데, 어, 그래도 그래서 지금 일 번, 삼 번으로 바꿨는데도 지금 똑같은 증상이거든요. 어, 그러면 슬롯 문제는 아니고 저 메모리 자체의 불량일 수가 있으니까 메모리를 하나씩 바꿔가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메모리를 지금 하나는 예, 제거를 했고요. 하나만 지금 낀 상태에서 똑같이 윈도우 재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블루 스크린이 뜨네요.
이 그래픽카드가 이 엠 닷 투의 간섭이 되나 싶어서 제가 그래픽카드를 밑에 슬롯으로 옮겨 꽂았고요. 아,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윈도우 설치를 해볼게요. 예, 라이젠 파이브 삼천육백을 사용하고 계셨는데 아무래도 씨피유가 불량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확신으로 지금 바뀌고 있어요. 어, 과연 결과는 어떨지 지금 삼천이백 지를 꽂아서 윈도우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메모리는, 어, 기존에 있던 두 개 다 꽂은 상태고요. 그래픽카드나 뭐 에스에스디, 뭐 파워 서플라이, 그리고 모든 부품은, 다른 모든 부품은 원래 손님께서 쓰고 계시던 부품들이에요. 지금 씨피유만 지금 다른 씨피유로 바꿨고, 이 상태에서 윈도우 설치해보면 뭐 바로 답이 나오겠죠? 지금 씨피유 바꾸고 나서 첫 번째, 첫 번째 시도에 바로 윈도우 설치가 지금 성공이 되는 듯 하거든요. 어, 이 상태로 다시 한번 똑같은 조건에서 윈도우 설치를 다시 한번 할 거고요. 그리고 또 메모리를 하나씩 써가면서 윈도우 설치를 또 해볼 거고, 또 메모리 슬롯도 바꿔가면서 또 윈도우 설치를 해봐야 되겠죠. 어, 앞으로도 뭐 최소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더 윈도우 설치를 해봐야 예, 확실한 결과가 나올 것 같네요. 지금 최종 테스트 겸 또 윈도우 설치 마무리에서도 아무 이상 없이 성공적으로 윈도우 설치가 잘 되었어요. 최근 들어서 이 AMD 씨피유의 불량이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어, 초기 불량도 아니고 약 한 일 년 정도 사용하다가 이렇게 고장나는 이런 경우가 지금 아주 빈번히 일어나고 있거든요.
정품 CPU 같은 경우에는 무상 에이에스가 삼 년까지 되니까요. 뭐 이런 경우에 교환받으면 되긴 하지만 그 교환받는 과정이나 시간 이런 게 좀 귀찮긴 하죠. 그리고 교환받은 씨피유가 뭐 그래도 사, 오 년 정도 잘 버텨주면 다행이긴 한데 또 그럴 거란 보장도 확실히 없고, 이런 이유로 이 AMD 씨피유에 대한 그 이슈가 요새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컴퓨터 처음 조립하실 때 이 씨피유의 선택을 신중하게 잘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뭐 불행 중 다행이긴 하지만 원인을 잘 찾아냈고 또 아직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남으신 씨피유라서 요거는 교환받아서 처리하면 뭐 잘 해결될 것 같네요. 예, 이상 CPU 불량 테스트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